자, 첫 번째 이거 볼까요? 자, 잠깐만요. As much as에다가 동그라미. 잠깐만 봐. 무슨 비교야? 기본적으로 딱 보는 순간 동등 비교죠. 맞습니까? 아니야. 대답 좀 해줘. 동등 비교죠. 그럼 보세요. 인간은 seem to need drama. 드라마가 필요한 것처럼 보여. 뭐만큼이죠? 그가 종교가 필요한 것만큼 드라마가 필요한 것처럼 보여. 잠깐만. 그럼 이 사람은 진짜 뭐가 더 필요한 거야? 종교야, 드라마야? 됐어요. 동등 비교인데도 비교급 비교 냄새가 나죠. 그럼 이 사람의 중요한 건 뭐야? 드라마죠. 됐습니까? 두 번째 문장이야. 자, as rich as에다가 동그라미 치시면 되고요. 이제 어디에다 세모 칠까? few죠. 그럼 뭐가 돼? 부정주어로 동등 비교니까 최상급이죠. 맞습니까? 자, few people, 사람은 거의 없어. 뭐 하는 사람이? 느끼는 사람은 거의 없어. 그들이 말되어지는 것처럼 부자라고 느끼는 사람은 거의 없죠. 그럼 무슨 얘기야? 삼성 이재용한테 "오, 아저씨 부자예요." "내가 왜 부자야?" 뭐 이런 거죠. 재수없죠. 그러니까 부자들은 자기가 부자인지 못 느낀다는 거죠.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역시 뭐가 돼요? 부정주어 동등 비교 최상급이죠. 자, 그 다음 C번은 형광펜을 드셔야 되겠죠? 자, 아, 내가 형광펜을 들려고 뭐 칠한 안 했지. <laughs> 미친. 아, 빠가지. 자, as ever lived 형광펜 치세요. 내가 뭔가를 한 거 같은데 뭘 끝, 안 끝. 그죠? 네. 그러니까 똥 누고 밑 안 닦아 똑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지금. 딱 근데, 너 뭘 안 했는데, 이러니까. 네. 자, as ever lived인데요. 자, ever가 나오고 lived야. 그럼 잠깐만요. ever가 나오고 lived. 과거 동사죠. 그럼 잠깐만, ever 나오고 과거 동사는 무조건 뭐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현재 완료죠. 이거 무조건이야. 현재 완료야. 그럼 잠깐만 봐. 그러면 현재 완료란 얘기는 얘를 뭘 노리고 있는 거야? 시간상의 대조를 노리는 거야. 자, 해석하면 느낌 올 거야. 봐봐. He's as great scholar. 그는 엄청난 학자예요. As ever lived. 이제까지 살았던 사람 중에서. 그러니까 뭐야? 얘가 최고라는 얘기죠. 그럼 뭘 나타내? 이것만으로도 최상급을 나타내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D번은 친숙하네요. 많이 봤던 거죠? 자, 봅시다. Not so much A as B죠. 다시 한번 B만큼 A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다시 뭐가 더 많아? A와 B를 집합관계를 나타내면 그렇죠. 됐습니까? 다시 B만큼 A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B가 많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석하면 맞죠? 실제로 비교급 구문의 문법들을 보면 A라기보단 B이다죠. 근데 수능 시험에 절대 안 떠올라.
어떻게 떠올라? 그죠? 항상 직역이 제일 좋은 거예요. 됐습니까? 자, 갑시다. It is not so much. 잠깐만. 야, what you say에다 동그라미, how you say it에다 동그라미. 자, 이 느낌을 봐봐. 자, 이쪽에다 적을게요. 여기까지만 하고 좀 쉴게요. What you say. How you say. 야, 하나만. 여기에는 it이 들어갔는데 왜 여기에는 it이 안 들어갔어? 응? 아이. 뭐라고요? 잠깐만 봐. 우리 앞에 시간에 했었죠. 잠깐만. 이때 what과 어순이 똑같은 내가 두 개 적어줬었죠. 뭐 있었지? 우리 8시 10분에 수업했을 때 뭐 있었어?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죠. 아, what이랑 똑같은 게 how야? Rather죠. 또 뭐가 있었어? Such죠. 그럼 how랑 똑같은 누가 있었어? However가 있었고 또 누가 있었어요? Too가 있었고 as가 있었고 so가 있었죠. 그럼 전부 다 얘들은 뭐야? 명사죠. 그럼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적는 거 있다 적어도 되잖아. 네가 말한 것 목적어가 될 수 있죠. 근데 얘는 전부 다 뭐야? 부사죠. 그러니까 네가 말한 어떻게 안 되죠. 됐습니까? 네가 말한 것이 어떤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봐봐요. 여기에 밑줄 딱 쳐놓고 여기에 밑줄 딱 쳐놓으면 어느 게 틀린지 맞는지 고르라고 헷갈릴 수 있죠. 이해됐어요? 밑줄 그은 문법 소관은 가능한 거죠. 그럼 얘는 맞는 거고 얘는 맞는 거고 얘도 맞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빼든가 아니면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든가. 그죠? 이렇게 하면 틀릴 수 있죠. 됐습니까? 갑시다. 네가 말한 것이 as how you say it that matter. 자, 네가 어떻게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말했는지가 더 중요한 거죠. 그게 뭐야? 네가 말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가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말했냐가 중요한 거란 얘기죠. 됐습니까? 어느 게 중요해? 얘가 더 중요한 거란 얘기죠. 됐어요? 잡아주시면 되겠죠. 역시 10분 쉬고 우리 가도록 합시다. 분들은 꼭 좀 챙겨주시고요. 현아야, 힘 조금만 내자 이제. 이제 한 타임만 하면 된다. 한 타임만. 시간 충분히 잤다. 미안해. 충분히 한 건 아니지. 아침 7시부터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았다. 어? 어떡하니? 선생을 잘못 만난 거지.
나도 미안해. 그죠? 근데 와, 오니까 조금이라도 얻어갔잖아. 그죠? 예. 그게 좋은 거죠. 그러면 되죠. 자, 342번이고요. 아까 다시 221페이지에 C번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A번도 상당히 중요해요. 동등 비교의 느낌이지만 실제로 비교급이라는 느낌이 가져져야 된다는 거 느끼시면 되고요. 342번, 220페이지 342번 들어갑시다. <clears throat> 자, 잠깐만요. What the Korean have tended to do. 잠깐만요. Have tend니까 현재 완료죠. 자, 다시 한국인들이 하려고 의도했던 것은 has been not so much blind as죠. Not so much의 밑줄, as의 밑줄 치시면 되죠. 그러면 blind imitation이 아니라 as 뒤에가 중요한 거죠. 됐습니까? Not so much A as B니까 다시 갈게요. 한국 사람들이 하려고 의도했던 것은, 잠깐만, 기억나니? Blind imitation 이거 어떻게 해석하냐? 장님의 모방 이러면 안 된다 그랬죠. 이거 뭐였지? 야, 이거 다 까먹었구나. 야, 잠깐만. 니네 책 있잖아. 자, 잠깐만, 잠깐만. 어. 자, 2번, 2번. 4페이지 2번. 네, 늦게 오셨어요. 그때만 왔으면 지금 1등급 찍고 나왔죠. <laughs> 예, 괜찮아요. 찍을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죠. 맹목적이라고 하셔야 되죠. 됐습니까? 다시 갈게요. 자, 다시. 한국 사람들이 하려고 했던 것은, 자, 맹목적인 모방이 아니라, 그죠? B가 더 중요하다 했으니까 it has been, 잠깐만, what부터 called까지 가로치면 what, 제일 만만한 게 이거죠. What it called죠. 자, 또 뭐가 있어요? What we call이 있죠. 무슨 뜻이에요? 소위 이른바. 잠깐만, 얘랑 비슷한 놈 내가 적어줬죠. So to speak. 얘도 소위 이른바로 해석해줬지만 말하자면이죠. 됐습니까? 소위 이른바. 자, 다시 그것은 소위 이른바 selective assimilation. 잠깐만. 자, assimilation 밑에 이걸 좀 적어주세요. 자, 이거 두 번째 하는 거야. Assimilation은 무슨 뜻이었죠? 동화죠. 봐봐. 뭐가 있어요? Simile이 보이죠? Sim이 있으니까 뭐야? 얘가 same이죠. 그죠? 동화, 닮아가는 거죠. 근데 accumulation은 뭐야?
두 번에서 안 되는 거니? 축적이죠. 쌓여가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럼 다시 와. 한국 사람들이 하려고 했던 것은 맹목적으로 모방하는 게 아니라 선택적인 동화였다는 얘기죠. 선택적으로 닮아가려고 했다는 거죠. 됐습니까? 문화 사대주의에 대한 비판의 글이겠죠. 무조건 좋아서 쫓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선택적으로 받아들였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럼 이거 글 쓴 놈 누구겠어요? 한국 사람이겠죠. 됐습니까? 잡아주시면 되고요. 343번, 344번 느껴봐. 자, nothing에 세모 치시고 둘째 줄 as에 세모 치면 되죠. as 뒤에 쪽 as야. 그죠? 접속사 as가 중요한 거라 그랬으니까. 자, 갑시다. Nothing will be benefit human health. 인간의 건강에 이익이 되는 건 없고요. 지구상의 삶의 생존에 the chances니까 기회라고 하지 말고 가능성이죠. 다시 지구상의 생명체의 생존의 가능성을 증가시킬 수 있는 건 없대요. 뭐만큼이나 없어? Evolution to the vegetarian diet. 잠깐만, 다이어트에 형광펜 하나 맞춰줄래? 자, 한 번도 내가 정리를 안 해줬는데 다이어트 하면 딱 두 가지를 해석하면 돼. 무조건 뭐야? 먹거. 야, 잠깐만. 아, 하나 물어볼게. 야, 잠깐만. 국어 든 사람. 내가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야, 먹거리야, 먹을거리야? 내가 왜 그러면 이게 보편화되죠. 먹거리라고 말을 하죠. 먹을거리가 맞지 않아? 국어 1등급 손들어.
둘 다 맞는데.
먹거리가 먹을거리야. 먹을거리 아니야? 둘 다 맞지 않을 거야. 분명히 내가 알기로.
그 광고에서는 하잖아요. 발음
그니까 그게 잘못됐다니까. 그 풀먼 그 회장이, 풀먼 회장이 누구 아빠인지 알죠? 배두나 아빠예요.
진짜요?
예, 네, 몰랐어, 니네? 그걸 알아야 돼. 그죠? 배두나 아빠인데 그 사람이 옛날 60년대 학생운동하는 사람이에요. 이승만 정권 물러가라 외치고서 자기가 큰 자본을 갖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말도 실수하잖아. 바른 먹을거리, 풀무원 이렇게 되는데 바른 먹거리 바꾼 거예요. 내가 볼때 먹을거리가 맞아. 어쨌거나 그거는 국어의 문제고 나는 먹거리라고 씁니다. 자, 먹거리라는 뜻이 하나 있고 두 번째가 뭐가 있어요? 식이요법이 있죠. 됐습니까? 요렇게 둘로만 해석해주면 돼. 먹거리. 그러니까 진짜 실제로 먹는 것과 식이요법. 몸을 관리하는 거죠. 먹을 거 선택하면서. 자, 갑시다. 자, 뭐보다? Vegetarian diet. 그러면 채식주의자의 먹거리의 진화만큼 삶의 생존의 가능성을 증가시켜주거나 인간의 건강에 이익이 되는 건 아무것도 없대요. 뭐가 제일 중요해? Vegetarian의 먹거리를 따르자는 얘기죠. 이래야 오래 살고 건강하다는 얘기죠. 뭐야? TS 암시죠.
됐습니까? 자, 304조 똑같이 느껴봐. There is no other invention. 다른 발명품은 없대요. 잠깐만, any에다가 동그라미. 자, 기억나요? 자, 갑시다. 무슨 얘기였어? 아까 as 원급 as 대문자로 일부 썼어. any. 그 뭐였어? 하나 대 다수죠. 그러니까 뭐야? 최상급 느낌 나야 되죠. 근데 여기 뭘 썼어? 아예 no other니까 부정을 했어요. 자, there is no other invention. 어떠한 발명도 없대요. 어디에서? In any age. 어떠한 세대에도 발명품은 없대요. 어떤 발명품? Has exercised. 잠깐만, exercise. 내가 뭘 물어보려고 이 발을 넣었을까? 연습하다, 실습하다, 발휘하다. 그렇죠. 능력 따위를 발휘하는 거죠. 자, 그러면 so에다가 세모를 치는 순간 어디에다가 세모를 치고 싶어져야 돼? 오케이, 됐습니까? 둘째 줄 끄트머리 as죠. 그럼 잠깐만, 이거죠. 또 so 원급 as 이런 문장이 중학교 문장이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빼버린 거죠. 그럼 잠깐만, 그러니까 여기 먼저 해석하고 일로 가면 훨씬 편한 거죠. 여기 해석하지 말자. 너무 힘드니까. 여기부터 하고 뭐뭐처럼 뭐만큼 뭐뭐한 이러면 되는 거니까. 근데 앞에 뭐가 있어? 부정주어 있었죠. 그러니까 뭘 노려? 최상급 노릴 거죠. 됐습니까? 다시 다시 갑시다. 자, as steam engine. 잠깐만, 야, 스팀 엔진이니까 뭐니? 증기 엔진이죠. 잠깐만, 스팀 엔진이 나오기 전에는 무슨 엔진이었어? 아, 스팀 엔진은 뭐로 스팀 엔진을 만들어, 동력을 가동했어? 석탄이죠. 그러면 스팀 엔진이 나온 다음에 엔진은 뭐야? 그러니까 그 기름이죠. 그럼 잠깐만, 디젤이야 휘발유야? 디젤이야 휘발유야? 디젤 엔진이죠. 왜? 그게 깨끗하게 걸러낼 여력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조금 더러워도 잘 돌아가는 엔진을 썼던 거죠. 그러다가 점점 정제가 되면서 휘발유 엔진이 된 거죠. 그럼 잠깐만. 그래서 되게 유명한 거죠. 1776년에 뭐가 만들어져요? 디젤 엔진이 처음 만들어지죠. 이걸 만든 사람이 자기가 차를 만든 거예요. 디젤 엔진을 얹어서. 근데 너무 아름다웠죠. 자기가 만든 차. 그죠? 그래서 자기 차 이름에 자기 딸 이름을 갖다 붙이죠. 그래서 그 차를 뭐라 불러요? 영어로는 멀세이더스라고 붙이고 독일 말로는 메르세데스 벤츠란 차가 된 거죠. 됐습니까? 거기서 예, 딸 이름이 메르세데스 벤츠였죠.
다른
성은 벤츠고 이름이 메르세데스였죠. 그래서 예, 근데 보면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그죠? 무슨 얘기냐면 현대 자동차에서 제일 먼저 만들어냈을 때 포니라는 차를 만든 거죠. 이게 조랑말이라는 뜻이죠. 근데 이걸 만들었을 때 조선일보 일면에 이보다 더 이쁜 차는 없다라고 미친 망언을 했죠. 근데 외국에서 호평받았어요. 혹평을 받았죠. 야, 이게 디자인이 뭐니 이러면서.
이게 포니의 첫 시작, 현대차의 첫 시작이었습니다. 우리나라 기술로 만든 첫 차였죠. 네. 그래서 이 당시 정세영 회장, 정주, 돌아가신 정주 회장의 셋째 동, 아, 넷째 동생이죠. 넷째 동생이 이 현대차를 만들기 시작한, 차를 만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포니 정이라고 불렀었어요. 그 정도로 이 사람이 많이 애착을 갖던 거죠. 근데 어쨌거나 누가 정주영의 큰아들인 정몽구 회장이 내 거 주세요. 이랬더니 갖고 왔죠. 네. 그죠? 항상 우리나라는 맏아들 중심이에요. 그죠? 네. 나도 형이 있어요. 그죠? 뭐 요새 뭐 그런 것도 많잖아요. 비행기 사고도 많고 하다 뭐 싱가포르 오다가 좀 추락도 할 수 있죠. 그죠? 네. 유산은 나의 품으로. 그죠? 얼마 없으니까 한 명이 몰아줘야죠. 그죠? 근데 좀 불리해요, 내가. 그죠? 대구에 와 있어서 자주 못 가보니까. 자, 어쨌거나 다시 갑시다. 자, 다시. There is no other invention. 다른 발명품은 없대요. 자, 엄청난 힘 있는 영향을 주거나 어디에? Upon destiny. 운명이죠. 세계 국가들의 운명에 엄청난 영향을 발휘했던 어떤 발명품도 없대요. 뭐만큼이나? 증기 엔진만큼이나. 그럼 잠깐만, 결론은 뭐야? 증기 엔진이 킹왕짱이란 얘기죠. 역시 뭐야? 주제문 암시죠. 됐습니까? 345번 finite에 동그라미 치면서 갈까요? 자, 봅시다. 다 했던 거야. Finite, infinite, definite. 기억나시죠? 자, 잠깐만. 이게 중요한 거였고 기본부터 잡시다. 한번. 자, 첫 번째가 뭐예요? Fine이죠. 자, 명사로 무슨 뜻이에요? 벌금. 그러니까 그거에 따른 동사로 벌금을 내다죠. 그 다음 또 다른 동사로 깨끗하게 하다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나야 될 게 refine 뭐하다? 정제, 정화, 정수하다. 자, 그 다음 뭐가 있었고요? Confine 뭐하다? 제한하다. Limit의 뜻이 있어야 되죠. 자, 그 다음 뭐가 있었어요? Define이죠. 뭐예요? 정의 내리다죠. 자, finite 한정적인, infinite 무한한, definite 정확한, 명확한. 됐습니까? 왜 안 돼, 얘가? 됐어요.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우리의 마음은 are infinite. 자, 한정돼 있대요. 그리, 자, 그만 and yet이 나왔다. 무슨 뜻이니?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다시 한 번만. 자, and 나오고 yet이 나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컴마 찍고 though가 나오고 컴마가 찍혀 있으면 그러나. 자, 마지막 이거 꼭 기억하라 그랬죠?
All the same이 나오고 그 뒤에 뭐가 보여야 돼? 주어 동사가 보이면 그러나였죠. 됐습니까? 모두 똑같으니 아니라 그러나였어. 됐어요. 챙기시고요. 자, 갑시다. 우리의 마음은 한정적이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even in these circumstances of finitude. 잠깐만. finitude에다가 형광펜 하나만 치고 갑시다. 역시 마찬가지. 이거부터 갈게요. 자, attitude, 태도. 적지 마. 다 아는 거야. 적지 마. 안 적어도 돼. 안 적어도 돼. 쫄지 마. 다 기억나. 기억나야 돼. 그리고 언제까지 적을 거야? 자, 잠깐만. 자, 내가 일부러 이렇게 적었어. 뿡 떨어졌네요. 뭐야? 그죠? 높이 뚝 떨어지니까 고도죠. 됐어요. 자, 그 다음. 자, 이거 내가 뭐라고 가르쳐? 그렇죠. 아, 그렇게 안 가르쳤는데? 야, 미국 사람이 감사합니다 절대 못한다 그랬죠. 어떻게 한다? 미국 사람은 감사합니다. 감사. R 발음 꼭 넣어줘야 돼. 감사합니다. 그죠? 그래서 비웃지 마. 이게 기억이 우리가 감사. 감사죠. 감사. 자, 그 다음. Latitude, longitude, 예. 위도.